그리스도의 풍성하신 은혜와 사랑이 늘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아침에는 시편 제71편 14절로 24절 생명의 삶 큐티 11월 15일자 말씀입니다. 71편 14절입니다. 나는 항상 소망을 품고 주를 더욱더욱 찬송하리이다. 내가 측량할 수 없는 주의 공의와 구원을 내 입으로 종일 전하리이다. 내가 주 여호와의 능하신 행적을 가지고 오겠사오며 주의 공의만 전하겠나이다. 먼저 16절까지 말씀해 보면 15절과 16절에 주의 공의라고 하는 표현이 두 번 나옵니다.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시고 또 공의의 하나님이신데 공의를 기준으로 볼 때 하나님은 어떤 면에서 편애하시는 하나님이시기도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편애하셨다고도 할 수 있죠. 그러나 하나님의 그 본성이, 그 본질이 공의로서 공의의 하나님이실 때는 이스라엘이든 이방인이든 가차가 없습니다. 동일한 조건으로 그 도덕적 기준으로 가지고 말씀드릴 땐 똑같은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 혹은 하나님의 편애와 하나님의 공의를 깊이 좀 묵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서로 모순된 것 같지만 거기에 진리의 빛이 있는 줄 믿습니다. 17절입니다. 하나님이여 나를 어려서부터 교훈하셨으므로 내가 지금까지 주의 기이한 일들을 전하였나이다. 하나님이여 내가 늙어 백발이 될 때에도 나를 버리지 마시며 내가 주의 힘을 후대에 전하고 주의 능력을 장래의 모든 사람에게 전하기까지 나를 버리지 마소서. 하나님이여 주의 의가 또한 지극히 높으시니이다. 하나님이여 주께서 큰 일을 행하셨사오니 누가 주와 같으리이까. 17절에 보면 주의 기이한 일이다 그랬고 19절에 누가 주와 같으리이까 그랬습니다. 우리가 다 헤아릴 수 없는 하나님의 놀라우심이고 하나님의 기이하심이고 하나님의 영광스러우심이죠. 하나님을 더욱 묵상하는 여러분 되어지시길 바랍니다. 20절입니다. 우리에게 여러 가지 심한 고난을 보이신 주께서 우리를 다시 살리시며 땅 깊은 곳에서 다시 이끌어 올리시리이다. 20절에도 하나님의 어떠하심이 나타났는데 하나님을 우리를 고난 가운데 이끄신 하나님이시고 또 다시 살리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경륜 가운데 우리를 앞으로 굴러 뒤로 굴러 막 이렇게 시키시는데 그 목적이 무엇일까요? 성도에게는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성품을 닮은 자리로 하나님의 형상을 닮는 자리로 나오도록 아담의 성분들이 인생들에게서 먹물 빠지듯이 빠져나가도록 이끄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의 경륜이라 하겠습니다. 21절입니다. 나를 더욱 창대하게 하시고 돌이키사 나를 위로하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또 비파로 주를 찬양하며 주의 성실을 찬양하리이다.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주여, 내가 수금으로 주를 찬양하리이다. 하나님은 우리의 찬양을 받으시는 하나님이시고 시인의 고백과도 같이 나를 위로하소서 했는데 하나님은 우리에게 위로의 하나님도 되어지십니다. 23절입니다. 내가 주를 찬양할 때에 나의 입술이 기뻐 외치며 주께서 속량하신 내 영혼이 즐거워하나이다. 여기 23절에 속량이라 그랬습니다. 이것은 돈 주고 샀다는 뜻이고 노예시장에서 사람들을 사오는 것과 같은 일이다 하겠습니다. 그래서 옛날에는 구속이란 단어를 많이 썼는데 요즘에는 다 이제 개역 한글판, 개역 개정판 성경에는 주로 속량이라는 단어로 바꿨죠. 구속을 체포돼 가지고 잡혀 들어간다 이런 뜻으로 이제 밖에는 젊은이들이 한국어 단어를 잘 사용 못하는 겁니다. 구속 그러면 잡혀 들어갔다 이렇게 생각을 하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구속하셨다 그러면 이상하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속량이란 단어를 하나님께서 우리를 값주고 노예시장에서 사오신 것처럼 우리를 하나님께서 구원하셨다, 사오셨다 그런 뜻으로 속량이란 단어를 씁니다. 24절입니다. 나의 혀도 종일토록 주의 의를 작은 소리로 읊조리오니 나를 모해하려 하던 자들이 수치와 모한을 당함이니이다. 나를 모해하던 자들은 재판장으로 가면은 수치와 무한을 당하죠. 무고죄라 그러죠. 그래서 이런 자들이 수치와 무한을 당하는데 이 재판정에 벌어질 때에 이것을 인격적으로 이야기한다면 오늘 이 지상에서 나에게 괜히 쓸데없이 갑질하고 그러던 인생들이 괴로움 당한다는 이야기도 되고, 영적으로 보면은 원수마귀 세력이 귀신들이 천사들에게 붙잡혀서 무저갱으로 들어가는 것과도 같은 일이고 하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재판장에서 나를 모해하던 자들은 수치와 모한을 당한다. 하나님의 재판정은 오늘도 열려져 있고 집행되고 있다. 마지막 날에 있을 심판을 보고는 흔히 크고 흰 보좌의 심판, 백보좌 대심판, 최후의 심판이라고 하죠. 그때 하나님께서 모든 인류를 모든 것에 대하여 심판하실 것이다. 그런 믿음이 여러분에게 더욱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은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기도합니다. 만복의 근원 되신 주님 함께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어떠하심을 우리가 알기를 원하온데 하나님은 사랑하시고 편애하시는 하나님도 되시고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도 되시며 하나님은 우리를 고난에 두시는 하나님도 되시고 또한 우리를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도 되시오니 하나님의 경륜의 깊은 뜻을 늘 질문하는 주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께서 주의 재판정에서 모든 것을 바르게 하실 줄 믿사옵고 믿음 가운데 전진하는 주의 백성을 되게 하시며 성령을 따라 순종하며 충성하며 주와 함께 전진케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의지하올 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